자, 오늘은 이제 아를레키노 어, 나선 배경 어제 바뀐 것도 좀 써보고 이리저리 굴려봤는데요. 제가 이제 이 차 리뷰를 좀 늦게 하는 이유가 저번 게 이제 접대도 있고 해가지고 조금 지난 다음에 봐야겠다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를레키노 열심히 써봤는데 제 평가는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. 크게 달라지진 않는데 달라진 점이 있다고 하면은 데미지는 진짜 역시 무지막지한 게 맞는 것 같아요. 데미지 자체. 제가 지금 명함인데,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놓친 점은 그 무지막지한 딜이라는 게 특히 명함 기준에서도 꽤 괜찮긴 한데 얘는 돌파 값을 확실하게 하는 것 같아요. 돌파 값. 뭐 예를 들어 본인이 불딜러 진짜 센 거 갖고 싶다 진짜, 그러면은 이돌 아를레키노 되게 괜찮은 선택이 될 거예요. 이돌만 해도 제가 볼 때는 말도 안 될 것 같거든요. 제가 저번에 삼돌 빌려봤는데 그 입구에 있는 두 마리 몬스터 십이 층 두 마리가 이 초 컷 났나? 평타로? 그거 보고 그냥 할 말을 잃었어요. 데미지는 명함이랑 완전 차원이 달라요. 명함 기준에서는 얘기를 좀 해드리면은 명함 기준에서 어떻냐면은 일 돌 호두에 이 돌 풀이나, 아니야 이 돌 풀이나까지는 아니고 일 풀, 일 돌 풀이나 정도 붙여야 명함 아르리랑 비슷할까 말까, 한 이 정도? 최소, 최소예요 제가 볼 땐 이게. 그래서 어, 한 이 정도는 되는데 이제 여기서 본인이 아르리 일, 이 넘어간다 이러면은 불 메인 딜러에서는 제가 볼 때 따라올 수 있는 게 없어요. 제가 볼 땐 그래요, 딜적으로. 예. 근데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런 거예요. 일종 여러분들이 호두 일 돌 갖고 있고 지금 가챠 과금이 너무 부담된다, 그럼 그냥 호두 쓰셔도 상관없어요. 나선 난이도가 분명히 오르고 있는 건 맞는데 제가 호두 이번에 썼을 때 얘 조만간 죽겠구나라는 느낌은 전혀 못 받았어요. 그러니까 호두 일 돌 돼 있는 분들은 보통 이게 야란이 일 돌이 돼 있고 푸리나 정도는 기본적으로 다룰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여기다 뭐 한우 넣고 쓴다던가 뭐 종려 넣어도 상관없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과금 아끼기 위해서 그냥 알을 건너뛴다 라고 하면은 저는 뭐 그거는 이해가 가는데, 이제 이 경우는 있어요. 여러분들이 불 메인 딜러가 단 한 개도 없다, 단 한 개도 제대로 된 게, 그러면은 저는 진짜 들고 올 만하다고 생각해요. 들고 오는 게 맞다고도 생각해요. 불 메인 딜러 이만하게 나오기 힘들 겁니다, 명함 기준에서. 전용 무기는 솔직하게 말해서요, 제가 그렇게 필요한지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. 이게 그냥 결창 오제 쓰면 될 것 같거든요. 없으면은 없으면 이거 쓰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없다고 죽는 캐릭터 아니에요, 제가 볼 때. 그러니까 전무 의존도가 막 엄청 높게 느껴지지도 않아요, 제가 느끼기에는. 있으면 좋긴 좋은데 룩 때문이면은 할 말은 없는데, 룩 때문이면은 룩 제외하고는 저는 막 그렇게 차이는 모르겠어요. 그렇게까지 엄청 많이 차이 나는지는. 물론 차이 납니다. 예. 실질적으로 디피에스는 한 십오 퍼센트 차이 나겠죠. 보나마나 한 십오 퍼센트 차이 날 건데 과금 여력이 안 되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, 여러분. 요즘 진짜로. 왜냐면은 다들 얼마 전까지 돈이 많다가 이제 요즘은 돈 쓰기 좀 힘든 시대잖아. 물가도 많이 오르고. 이게 생각해보세요. 막 오마카세 이런 거 있죠. 오마카세.
다 망했잖아요. 얼마 전까지 불과 일 년 반 전만 해도 오마카세 십오만 원, 이십만 원 그냥 막 들어왔단 말이야. 다 망했대요. 요즘 거의 뉴스 보면은. 그 가격으로 안 먹어요 이제 사람들이. 그게 왜 그러냐면 요즘 다들 이제 힘든 거야. 물가 오르고 이러니까. 그래서 뭐 알뜰살뜰하게 즐긴다라고 하면 그냥 결투의 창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그냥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. 아를레키노 같은 경우에는 저는 불 메인 딜러 없으면은 들고 오는 거 권장드립니다. 아쉬운 점은 역시 초창기랑 똑같아요. 아쉬운 점은 좀만 더 달아주지. 좀만 더, 좀만 더 tanky하게 만들어주지. 이걸 왜 이돌에 달아줬을까? 이게 좀 아쉬워요. 이게 아쉽기는. 그냥 처음부터 그냥 달아주지. 그리고 푸리나 썼을 때 삐끗하면 죽는 거는 좀 있긴 한데 컨트롤이 숙달 되니까 좀 할만해요. 컨트롤이 숙달 되니까. 아를레키노 딜이나 잠깐 볼까요? 이건 정석덱은 아닌데요.
펼쳐져.
자유롭게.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등장! 내 이름으로 노래! 그만 때려!
아파트 이깟 상처 따위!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대충 이 정도는 나옵니다. 이 정도씩은. 네. 이게 보스전 가도 꽤 잘 나와요. 보스전 가도. 네, 꽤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, 뭐 딱히 어려울 건 없어요. 어려울 건 없고, 제가 아쉬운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하면은 조금만 더 에이치피 회복 기능 정도만 좀만 더 달아주지. 너무 딜에 치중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너무 일반 공격만 하는 것도 조금 아쉽긴 한데 저는 좀 단조로운 느낌이 들긴 하는데, 아를이랑 리니가 어떤 차이가 있냐고요? 리니는 특유의 답답한 메커니즘이 있죠. 활 강공을 하고 그거를 터트리고 원수 폭발 써가지고 뭐 이제 한 바퀴 돌리면서 인형 생성하고 또 폭죽 쏘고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터트리는 건데, 아를레키노는 사이클이 좀 더 유연하고 빨라요. 이만 바르면 돼요. 이를 바르고 그 다음에 내가 하고 싶은 타이밍에 나와서 딜하고 원수 폭발하고 이 다시 딱 발라주고 그 다음에 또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나와서 딜을 하고, 이게 좀 자유도가 그런 부분은 리니는 특유의 그 딱딱한 메커니즘이 있어요. 근데 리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리니 좋아하면은 그거는 자기 성향에 맞는 거라 제가 할 말은 없어요. 할 말은 활 강공 특유의 딱딱함이 있죠. 이렇게 질문하셨어요. 호두 명함인데 호일 할까요? 알을 할까요? 그냥 알을 하세요. 예. 그러니까 호일일 때 지금 과금 아끼고 싶어요. 그러면 참을 수 있는데, 이게 호명이거나 아니면은 호두를 뽑으려 하거나 할 거면 차라리 알을 하세요. 그냥 아를이 무조건 세요. 무조건. 무조건이에요. 얘 데미지 말도 안 돼요 지금 진짜로. 제가 볼 때 지금 폰타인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많이 진행되긴 했어요. 상당히. 계속 쓰다 보니까 알겠는데 그거 명함이에요. 이게 이돌 되면은 데미지가 말도 안 돼요. 제 거보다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세질 텐데 육십 퍼센트? 그냥 스치면 죽을 겁니다. 몬스터들이 스치면. 제가 본 메인 딜러 이돌 중에는 아마 제일 셀 거예요 저게.
제가 볼 때는 저거보다 디피에스 세게 나오기가 힘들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폰타인 인플레가 확실하게 진행됐어요. 확실하게 진행이 됐는데 뭔가 조급함이 느껴지긴 해요. 사실 제가 볼 때는요, 아르리 딜이 이렇게 세기보다는 아르리 유티를 좀 더 많이 달고 나와서 좀 더 재밌는 덱들을 많이 쓰면서 이것저것 하게 해줬으면은 훨씬 긍정적이었을 것 같은데, 왜 데미지만 이렇게 무지막지한가에 대해서 제가 고민을 해보면요, 마음이 급한 것 같아요. 진짜 이렇게까지까지 갑자기 센 캐릭이 나오는 게 잘 모르겠어요. 처음엔 제가 잘 몰랐었어요. 이게 그러니까 사이클도 잘 못 굴리고 어수룩하고 첫날이니까 막 막말도 많이 하고 했어요. 실수했는데 데미지는 그래도 제가 분명히 세다고 했거든요. 데미지가 진짜 너무 세요. 얘 일 돌 이 돌쯤 했을 때 얘랑 비빌만한 메인 딜러가 누가 있을까 싶기는 해요. 제가 지금 삼 돌 이 토 써봤자 아를레키노 명함 발끝자락 쫓아가기도 힘들어요. 이게 데미지라는 게 가장 직관적이니까 이렇게 한 게 아닐까. 느비에트 인플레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되게. 사실 저는 느비에트 딜 가지고는 그렇게 뭐라 안 했었거든요. 그냥 압도적인 편의성에 있어가지고 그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건데, 이건 딜은 진짜 난 모르겠어. 이게 뭘 위한 딜인 건지를 모르겠어요. 뭘 위한 딜인 건지. 겨우 명함 쓰는 제가 이렇게 느끼는데 이돌 쓰면은 이거는 그냥 우주 파괴자예요. 우주 파괴자. 이돌이 웬만한 육돌 다 씹어먹을 겁니다. 웬만한 육돌 진짜로. 제가 볼 때는 풀돌 유저분들이 알아서 평가해주겠죠. 그거는 평가해주겠지만 한 이돌쯤만 돼도 어지간한 풀돌 다 씹을 거예요. 이거 밸런스를 아예 포기한 건가 싶기도 하고. 전 느비에트 딜 가지고는 밸런스 포기했다는 생각 안 해요. 그냥 나선을 너무 안 하니까 쉬운 캐릭 하나쯤은 만들자라는 의 취지로 만든 거겠구나 싶어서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, 디피에스가 이렇게 무지막지마, 무지막지한 거는 뭐 난 모르겠다. 아니지 진짜. 불 메인딜로 작정하고 뽑은 것 같은데, 나타가면 아마 불의 신이 누구의 자리를 꿰찰 것인가. 제가 볼 땐 베넷이에요. 베넷인데 이제 이 자리 여기 이렇게 들어오고 뭐 나와주면 좋겠죠. 근데 아를레키노의 단점은 여전히 그 좀 덱이 딱딱한 느낌이 있는데 걱정되는 건 똑같은 것 같기는 해요. 아를레키노도 결국 예를 들어서 불 관련 몬스터가 너무 많이 나오거나 하면은 저격을 맞는 순간이 올 거거든요. 그런 순간이 왔을 때 대구를 자유저지를 못 쓰는 그 단점을 커버해줄 캐릭이 필요한데 그걸 내줄 것인가. 그 신뢰도가 좀 무너졌어요 사실은 최근에 치오리 때문에. 뭐 치오리 그래도 쓸만한데요, 뭐 일 도라면 괜찮은데요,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도라면 뭐 괜찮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은데, 저는 원수 폭발은 진짜 그렇게 나오면 안 됐다고 생각해요. 아무리 생각을 해도. 치오리를 까고 싶어서 까는 게 아니라, 예, 여러분들이 기대한 원수 폭발이 그게 아니잖아요. 지금 아를레키노도 파츠가 추가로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 이제 좀 입지가 더 많이 달라지고 할 것 같은데, 파츠를 과연 만들어줄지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그것도 좀 지금 당장도 좋지만 어, 지금도 세다면서요 뭐 이러는데, 덱이 딱딱한 거는 좀 딱딱한 거라서 그거는 좀 별개의 이야기예요. 상황 대처 능력이라 하면 될까요, 그거를? 뭐 물론 컨트롤로 케어가 되긴 하는데, 제 총평가는 딜은 무지막지한 캐릭터다. 불 메인 딜러 없으면 뽑을만 합니다, 충분히. 예. 불 메인 딜러 지, 지금까지 본인이 이 순간 인플레이션이 오는 순간까지 기다렸다 하면 제가 볼 때 인플레는 얘예요. 예, 불 메인 딜러 지금 제가 볼 때는 얘만한 거 없어요 지금. 일 돌 이 돌 넘어가면 그냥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. 그냥 얘기할 것도 없어요. 제가 지금 그렇게 느껴요. 전용 유물도 없고 이번 거 접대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냥 센 캐릭 맞습니다. 얘는 부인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.